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 일 절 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말 아래에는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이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어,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 올려가더니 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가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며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같이 읽겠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자, 오늘 어, 이 본문은 어, 여자와 용의 싸움 이야기입니다. 어, 여자로 상징되는 어, 여기 내용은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로 상징되는 교회가 용으로 상징되는 어, 사탄에게 맹렬한 어, 공격을 받고 핍박을 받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일 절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인에 대한 묘사인데 해와 달과 열두 별이 거기 있다. 이 말은 지금 해와 달과 열두 별은 성경에서 어 지금 누구를 상징하는가 하면 창세기 삼십칠 장에 어 요셉의 꿈에서 나오는, 요셉이 꿈꾸었을 때 어 해와 달과 열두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그 모습은 결국에는 이스라엘 나라가 요셉을 통해서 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해와 달과 열두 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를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그리고 신약의 교회를 지금 이야기하는 어, 내용이 바로 여인의 모습으로 지금 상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교회로 비유되는 이 여자가 아이를 잉태했습니다. 근데 그 잉태된 아이는 이, 아, 누구냐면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게 하실 때에 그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세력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큰 붉은 용이다, 그렇게 표현하면서 옛 뱀이다, 마귀다, 사탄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탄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을 미리 알고 이 땅에 태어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태어나면 죽이려고 그렇게 작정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 절에 보면 그 꼬리가 하늘의 삼, 별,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 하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만국을 다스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을 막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예수님을 이 땅에 태어나지 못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헤롯이 결국에는 남자 아이를, 태어난 사내 아이를 두 살 이하를 전부 다, 다 베들레헴 이 근교에 있는 모든 아이들 다 죽였던 그 사건처럼 결국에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을 막겠다는 그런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오 절에 보면 여자로 상징되는 이스라엘과 교회는 아들을 무사히 낳습니다. 오 절 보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여기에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자, 이게 바로 성경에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구약적 표현입니다. 시편 이 편에도 나온 것처럼 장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표현할 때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말씀하는 겁니다. 사탄으로 비유되는 용이 끊임없이 여자와 그 낳은 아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용의 공격을 피해서 여자는 그 낳은 아들과 함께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광야로 도망해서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보호를 받으면서 양육받으며 지내게 됩니다. 여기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거는 지금 계시록에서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그리고 한 때, 두 때, 반 때, 삼 년 반, 이걸 이야기합니다.
아, 이것은 천이백육십 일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초림에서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의 기간을 말하는데, 아, 이걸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데 교회 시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 교회 시대를 이 그걸로 말하면 종말, 마지막 때 종말 시대라 이야기합니다. 말세의 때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이때는 이제 교회 시대는 누가 역사하는 때냐면 사단이 활동하는 때입니다. 사단이 활개를 치는 기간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활개를 치는 기간이라 할지라도 사단은 절대 승리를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이 계시록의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하늘 영적 전쟁에서 이미 사탄은 패했기 때문입니다. 하늘 영적 전쟁에서 하늘 하나님의 천군 천사들과 큰 용이라고 하는 마귀와 그 부하들이 싸움을 싸웠는데, 그 싸움에서 이 마귀의 세력이 이기지 못하고 결국 하늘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그래서 쫓겨나게 됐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정한 기간, 그 기간이 얼마냐면 천이백육십 일. 이게 상징적인 표현인데 천이백육십 일 동안 땅에 머물면서 아들을 낳은 여자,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모신 교회를 박해하는 일을 죽기까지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늘에 있었던 영적 전쟁의 승리를 축하하면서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었는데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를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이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 결국 사단과 그의 세력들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그 분풀이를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자와 용의 전쟁이 어, 다시 말하면 이 교회와 사단의 이 영적 전쟁이 이 땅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용이 자기가 땅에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떼와 두 떼와 반 떼를 양육하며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아무리 교회와 그리스도를 삼키려고 그렇게 해코지를 해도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후의 공격으로 그 여자의 남은 자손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성도들과 더불어서 싸우려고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이 마지막 전쟁인데, 이것은 전쟁이라기보다는 사단에 의한 교회의, 교회가 받는 박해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단의 공격에 대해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의 세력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자녀들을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단의 공격을 받아 멸망하도록 하나님께서 절대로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늘의 전투에서 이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의 싸움에서도 반드시 성도가 이기도록, 반드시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가 이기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너희의 믿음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리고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사단이 아무리 거대한 권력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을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있는 우리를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사단이 절대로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을 확실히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단이 교회를 공격하고 사단이 마지막 때에 공격하는 것은 딱 정한 시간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섯 번째 나팔을 불고 일곱 번째 나팔을 불기 전 이 막간의 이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이 막간의 시간 동안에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를 이야기하는 그 내용 속에 지금 많은 내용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적인 싸움에서 이런 여러 구약, 이 예수님이 오신부터 지금까지 있는 여러 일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심해라. 절대로 어, 이 사단의 세력이 하나님의 사람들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을 지금 계시록이 우리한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마귀는 하늘의 군대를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노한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철저하게 안전하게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종말의 때이기 때문에 마귀의 세력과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 영적 싸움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또한 내 어제 했던 일과 비슷한 일들 하고 그냥 평범한 삶, 어제 살았던 삶을 사는 것 같지만 우리의 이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보면 곳곳에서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찾아다니면서 우리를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하는 싸움의 현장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이 싸움의 현장에서 우리는 언제나 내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편에 있다. 주님이 내 편에 계신다. 나는 주님의 용사로서 주님의 일꾼으로서 나는 오늘도 살아간다 라고 하는 이 의식을 분명히 가지고 주님의 편에서 주의 백성답게 오늘도 생각을 하고 또 말을 하고 또한 행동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우리가 영적, 영적인 싸움을 싸우면서 그렇게 살려고 영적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우리의 이렇게 영적 싸움을 싸울 시간은 영원히 되지 않습니다. 딱 정한 시간입니다. 정한 시간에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가 싸우지 않는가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주어진 삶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영적 무장을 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영적 몸부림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하늘에서의 영적 싸움을 싸웠, 싸웠다가 실패한 사단 마귀가 아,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지 못하게끔 방해하다가 그것도 되지 않자 이 땅에 있는 예수를 믿는 자들을 마지막 때에 핍박하기 위해서 공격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사단이 아무리 활개를 치더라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사단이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는 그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붙들면서 하나님, 오늘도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주님께 맡깁니다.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